하나, 둘, 셋. 으차, 으차. 옷이 이게 다 더러워졌어. 만세. 까끄, 으차. 까끄, 으차. 으차, 으차차, 으차차, 으차차차차. 아차. 제니 목욕 좋아하잖아? 이제 엄청 릴렉스 할 수 있게 엄마가 스파를 준비했어. 이거로 스파를 해줄게. 하나, 둘, 셋. 아차. 아, 피곤했죠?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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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샤. 이런 구석구석아 에휴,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괜히 이런 이중턱 밑에도 구석구석 손, 손이 이런 곳에 음, 릴렉스 해주세요. 에이씨. 밀크 스파 해줄게. 아샤, 아샤. 네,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아, 마사지. 음. 음, 언니, 기분 좋네. 오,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맛이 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입에 넣으면 맛이 없어. 아차, 아차차차, 아차차차. 아, 아차. 깨끗이 지나갈 거야. 지나갈 거야. 음. 아채. 얼굴에도 깨끗이 지나갈 거야. 지나갈 거야. 아채. 아이고, 기분 좋았네, 목욕. 손님 어땠습니까, 스파? 음, 좋았어요? 에차. 미애 이모가 가르쳐주는 마사지야. 음, 그래, 기분 좋아지는데, 기분 좋아지면 엄마는 너무 기뻐. 마사지.
마사지 기분 좋아요. 마사지 하자. 기분 좋게 편하게 푹 잘 수 있지? 목이 말았네. 목이 말았네. 여기. 음, 맛있다. 맛있다. 으쌰. 이렇게 스파 어땠어요? 좋았어요?